난 미세 플라스틱을 피해서 살 거야, 단 한 개도 노출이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불가능합니다. 모든 식품군에서 다 나옵니다. 유리병 제품에서 얼마 안 나오겠지. 유리병 제품에서 더 많이 나온 거예요. 미세 플라스틱이 더 많이 나온 거예요. 일반 성인의 피를 뽑았어요. 혈액을 검사했더니 거기서 미세 플라스틱 검출이 된 것도 충격이지만 그 종류가 충격이었어요. 피에스 플라스틱이라는 게 있는데 만두 포장 용기, 그게 다 폴리스타이렌입니다. 실제 우리 몸에 독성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나왔어요. 피할 수는 없지만 노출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럼 노출되는 경로 일 위를 뽑으라고 한다면 단언컨대 바로 입니다. 그냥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미세 플라스틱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다.
우리 몸속에 미세 플라스틱이 쌓인다고 하는데요. 이런 현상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아, 사실은 지금 미세 플라스틱은요, 우리나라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슈고요. 지금 수많은 연구진들이 정말 이 미세 플라스틱에서 연구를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구 결과들이 막 쏟아지고 있어요. 제가 정말 저도 연구하는 학자지만 <laughs> 다 그 논문을 다 읽지도 못할 정도로 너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소개해드리지 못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게 미세 플라스틱이 지금 뭐 쌓이냐고 이제 질문 주셨는데 지금 그것도 지금 정확히 모릅니다. 무슨 얘기냐면 미세 플라스틱이 일단은 예전에 그랬어요. 세계보건기구가 이천십구 년 정도에 뭐라고 했었냐면 미세 플라스틱 걱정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뭐냐면 큰 거는 흡수가 안 된다. 백오십 마이크로미터 이상 크기의 미세 플라스틱은 먹어도 흡수가 안 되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었어요. 이천십구 년에. 그 흡수 안 될 거다. 여러분들이 먹는 거 다 작은 거, 아, 큰 것들이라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물론 그때 단서는 달았었어요. 아주 작은 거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 거는 뭐 알 수 없다, 그 독성에 대해서 알 수 없다 정도 그냥 여지는 남겼었죠. 그러다가 시간이 흘렀어요. 당연히 연구가 나오겠죠. 왜 플라스틱 너무 많이 쓰니까 전 세계적으로 과도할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네덜란드 연구진이 드디어 밝혀냅니다. 그냥 네덜란드 사람 일반 성인의 피를 뽑았어요. 피를 뽑고 혈액을 검사했더니 거기서 미세 플라스틱 검출이 된 것도 충격이지만 그 종류가 충격이었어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것들이었어요. 일상적으로 쓰는 플라스틱 종류, 대표적인 게 폴리에틸렌 또는 피이티, 페트 아시죠? 그 다음 피에스, 폴리스타, 이 세 가지 정말 많이 쓰는데 피피도 있고요. 이 네 가지 정말 많이 쓰는데 이게 다 피 속에서 검출이 된 거예요. 그때 옛날에 세계보건기구에서 그랬거든요. 큰 것 안 넘어온다고. 거꾸로 얘기하면 작은 흡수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실제 작은 흡수가 됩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실제 흡수가 돼서 혈액에서 검출이 됐던 거죠. 그럼 이렇게 들어왔던 게 이제 문제는, 자, 들어올 수 있어요. 자, 들어왔는데 이게 과연 어느 정도 머물다 빠지는지, 아니면 안 빠지고 얼마나 오랫동안 머무는지, 아니면 진짜 영원히 쌓이는 건지, 이런 것들에서 연구가 지금 충분히 안 됐습니다. 앞으로 계속 연구가 될 거고 밝혀질 거라 좀 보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어느 정도 지나 이게 진짜 배출되는지, 뭐 땀인지 변인지 배출되는지 연구가 충분히 안 됐기 때문에 결론은 어, 일단 독성 결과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 만큼 노출을 최소화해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활 속에서 아주 쉽게 접하고 있는 미세 플라스틱 섭취 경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여러 경로가 당연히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일단은 지금 환경오염이 너무 심각해져서요. 일단 미세 플라스틱을 난 피해서 살 거야, 영원히 단 한 개도 노출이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불가능합니다. 이제는 모든 식품군에서 다 나옵니다. 그냥 보통 식품하면 네 가지 종류 말하거든요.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 가공식품 이 네 가지를 의미하는데 그냥 다 좀씩은 검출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피할 수는 없지만 노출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럼 노출되는 경로 일 위를 뽑으라고 한다면 단언컨대 바로 페트병입니다. 페트병 생수. 지금 과도할 정도로 많이 쓰고 있는데요. 페트병 생수에서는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는 거는, 있는 거는 이미 해외 연구 결과나 국내 연구진 이미 다 밝혀놨고요. 이미 그냥 많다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예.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생수병 업체에서 집어넣는 게 아닙니다. 일부러 집어넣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페트병을 가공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페트병 소재가 처음부터 그 모양일 수는 없잖아요. 당연히 성형 가공을 하게 되는데 그때 고온 고압에 노출이 돼요. 그때 이런 어떤 화학 현상에 의해서 약간 조직이 좀 끊어지는 게 좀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때 물을 담다 보니까 떨어져 나오는 것들이 바로 미세 플라스틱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페트병 생수에서는 무조건 미세 플라스틱이 있다라고 보시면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페트병 생수만 줄이셔도 미세 플라스틱 노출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페트병 생수를 여러분들 줄이시는 게 여러분들 여러분 건강을 위한 거기도 하지만 환경을 살리는 길이라는 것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페트병 생수 당연히 분리수거 열심히 동참하시지만, 우리 피디님, 이 재활용률이 몇 퍼센트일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 플라스틱 재활용률이 몇 퍼센트일 것 같습니까? 어떤 이런 자료 찾아보시면 재활용률이 오십 퍼센트대라고 나오지만 그거는 태우는 것까지 다 포함해서 오십 퍼센트대고요. 순수한 의미의 재활용은요 이십 퍼센트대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재활용 안 되고 대부분 다 태운다는 얘기예요. 태우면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이산화탄소도 어마어마하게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을 살리는 길이기도 하기 때문에 페트병 생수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그럼 두 번째는 뭐냐면 일반 플라스틱 용기. 처음에는 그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데, 플라스틱 용기라고 하는 게 보통은 여러분 집에 그 소재를 이렇게 딱 보시면 피피라고 많이 적혀 있을 거예요. 물론 피이라고도 많이 적혀 있을 텐데 이거 자체가 안전한 소재는 맞습니다. 거기서 뭐 환경 호르몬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너무 오래 써요, 사람들이. 오래 쓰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이게 조금씩 분해되는 것들이 안 생길 수는 없어요. 분해되는 것도 생겨서 음식을 담고 마찰 일어나는 과정에서 조금 조금씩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어, 이게 먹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것도 좀 조심하실 필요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종이컵에 뜨거운 거 담는 거, 종이컵에다가 너무 뜨거운 거 담는 것도 거기서 코팅되어 있는 소재가 폴리에틸렌 소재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먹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피에스 플라스틱이라는 게 있는데, 피에스 폴리스타이렌인데요. 이게 피에스라고 하면 다 느낌이 잘 안 오시는데 스티로폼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쉽게 느낌이 오실 겁니다. 스티로폼, 스티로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대표적인 스티로폼 느낌 나는 그런 용기들 뭐 있죠? 만두 포장 용기. 만두 포장 해보셨죠, 피디님? 네, 그러면 약간 스티로폼에 나온 거기 느낌 나는 거에다 포장해 주잖아요. 그게 다 폴리스타이렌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 또 이게 사발면 용기인데 약간 그 스티로폼 느낌 나는 사발면 있죠? 그런 용기들. 그게 다 여러분들 겉면 보시면 다 폴리스티렌 또는 폴리스타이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긁는 과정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불필요한 미세 플라스틱 먹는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거 사용하신다면 좀 이런 마찰이 일어나는 걸 최소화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만두 포장 같은 거 가급적이면 저는 항상 그래요. 만두 드시지 말라는 게 아니라 가서 드셔라. 가서 드셔라. 아니면 진짜 본인이 그런 어떤 용기를 가져가서 거기에 담아오시든지, 이런 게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봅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미세 플라스틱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티백. 티백, 우리 티백 많이 먹잖아요. 근데 실제 그 캐나다 연구진이 밝혔는데요, 플라스틱 또 삼각망으로 되어 있는 티백 많이 쓰거든요. 지금 많이 쓰는데 이게 거의 대세예요. 근데 그거를 뜨거운 물에 담갔더니 캐나다 어떤 교수님이 직접 이제 실험을 해봤더니 미세 플라스틱 수억 개가 나오더라. 그걸 최초로 밝혀서 해외 저명 학술지에 이제 공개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티백에서 망하게 하려는 의도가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인식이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인식. 여러분들이 사실 우리가 플라스틱 티백망 쓰는 게 편해서 쓰는 거거든요. 거기다 그냥 담가서 뜨거운 물 부으면 끝이잖아요. 너무 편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인식이 바뀌어서 스테인레스 망을 이용하는 거예요. 스테인레스 망에다가 그런 잎 있죠. 잎을 올려놓고 뜨거운 물로 우려 이렇게 뿌려요. 그래서 우려서 먹는 거죠. 이렇게 되면 서로가 좋은 거다라는 얘기죠. 그런 티백 업계에서도 굳이 이렇게 그런 삼각망 이용하는데 제조 비용만 늘어나거든요. 그냥 잎만 파는 거예요. 포장해서 잎만. 잎만 팔면 적당한 가루 형태로 하든지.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집집마다 스테인리스 망에다 우려서 먹는 습관만 된다면 서로 좋은 거예요. 사실은 서로. 우린 미세 플라스틱 안 먹고 제조업체는 생산 단가가 줄어들고 서로 윈윈하는 거죠. 환경도 살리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삼각형 플라스틱 티백이 아닌 일반 종이 티백도 문제가 되나요?
그것도 일반 종이가 아니고요. 옛날에 그 한번 영국인가 어떤 나라에서 이슈가 됐었는데요. 영국이 티를 많이 먹는 나라로 유명하잖아요. 어떤 사람이 티를 우리 가서 이 보니까 종이니까 어? 이거 그냥 버리면 태우니까 환경이 안 좋으니까 아 그냥 화단에 심은 거예요. <laughs> 화단에 심으, 화단에 심으면 아, 당연히 좋겠지. 이게 뭐 비료가 되겠구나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그게 뭐라고 밝혀졌냐면 그러면 안 된다라고 이제 지침이 내려옵니다. 왜냐하면 순수한 종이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무슨 얘기예요? 종이에다가 다시 플라스틱 코팅을 합니다. 본래 폴리 올레핀 계열을 이제 코팅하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화단에 심으셔도 안 되는 거고요. 역시 그걸 뜨거운 물 하는 과정에서 좀 떨어져 나온 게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당연히 미세 플라스틱 먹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인식이 바뀌어서 그런 편리함보다는 조금 귀찮더라도 이런 스테인레스 망을 활용하는 그런 게 보편화되면 업계에서도 안 만들 겁니다. 그런, 그런 스타일의 티백을요. 저는 그래서 우리 인식 바뀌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계에서 이제 발빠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혹시 피엘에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피엘에이? 바로 생분해성 고분자, 생분해성 플라스틱. 아니면 어떤 데 이렇게 광고해요. 아, 옥수수로 만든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하나의 이제 마케팅을 하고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게 논리가 뭐냐면, 이게 생분해성 플라스틱이고 피엘에이, polylactic acid라는 건데요. 실제 옥수수로 만드는 거 맞아요. 그 옥수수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건 허위 광고가 아닙니다. 실제 옥수수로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생분해성이니까, 아니 이 상태에서 혹시라도 이게 떨어져 나오면 플라스틱인데 이건 생분해성이니까 몸에 들어와도 당연히 분해되니까 괜찮겠지 라고 보통 생각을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그런 피엘에이도 작은 입자 상태로 분해돼서 우리가 먹게 되잖아요. 그럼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바로 분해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분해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 아무도 걱정 안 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수주 수개월이 걸립니다. 분해되는데. 그럼 그 기간 동안 독성을 일으킬 수 있겠죠. 그럼 제가 추정하는 게 아니라 실제 최근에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엘에이 미세 입자가 실제 우리 몸에 독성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피엘에이, 그래서 생분해성 플라스틱이라는 컨셉이 우리가 먹으려고 만든 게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생분해성 플라스틱은 진짜 우리가 그냥 잘 만들어서 잘 쓰고 잘 내놓으면 이것을 나중에 땅에 묻어서 잘 썩게 하자, 이 컨셉으로 등장한 거지, 이걸 먹어도 된다는 컨셉으로 등장한 게 아니라는 걸 꼭 여러분들은, 구독자님들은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인식이 바뀌어서 스테인리스망에 우려 먹는 문화가 자리 잡아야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업계도 살고 우리 건강도 살고 다 서로가 좋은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유리병에서 오히려 미세 플라스틱이 더 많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이런 주장이 사실인지 어떻게 보시나요?
정말 최근에 해외에서 어떤 충격적인 논문이 나온 거예요. 어떤 논문이었냐면 프랑스 연구진이 마트에서 파는 제품도 수거한 거예요. 유리병 제품, 뭐 플라스틱 제품 다 수거해서 과연 이 안에는 미세 플라스틱이 얼마나 있을까라고 이제 의심을 하고 이제 실험을 해봤어요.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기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당연히 플라스틱 제품에서 미세 플라스틱 많이 나오고 유리병 제품에서 얼마 안 나오겠지, 아니 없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연구진이 뭘 밝혀냈냐면 유리병 제품에서 더 많이 나온 거예요. 미세 플라스틱이 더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정리해서 논문을 내버렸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일파만파 퍼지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게 어, 기사화가 된 거죠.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아, 그래서 참고로 그 연구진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유리병에서 왜 많이 나왔지? 그래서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유리병이지만 뚜껑은 플라스틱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딸 때 이 마찰에 의해서 떨어져 나오더라. 실제 뚜껑 플라스틱 소재에 해당하는 게 실제 검출이 된 거를 확인해요, 실제로. 그러니까 그분들의 주장이 황당하지 않았다는 거죠. 실제 우리가 따는 그 마찰되는 과정에서 떨어져 나올 수 있다는 걸 밝힌 거죠. 그 다음 또 연구진이 또 뭐라고 하냐면, 유리병이지만 사실은 유럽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재활용을 잘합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분리수거 열심히 동참하잖아요, 유리병 같은 거죠. 근데 유럽도 정말 많이 합니다. 환경을 정말 보호하는 데서 최전선에 있는 데가 바로 유럽이거든요. 당연히 거기도 재활용을 여러 번 한단 말이에요. 자, 이제 병을 이제 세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병이 세척을 어떻게 할까요? 그냥 고압으로 물로만 쏘는 게 아니라 브러셔가 들어가요. 슝 들어가서 막 이렇게 돕니다. 그런 식으로 당연히 이제 물리적으로도 마찰이 있어도 세척을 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 브러셔가 시간 지나면 서서히 이게 오래 쓰면 브러셔도 브러, 브러셔도 플라스틱이거든요. 그 브러셔도 서서히 이게 분해돼요. 조금 조금씩. 기계적 물성도 약해지고, 그런 이제 마찰되는 과정에서 이게 떨어져 나오더라. 왜냐면 실제로 이런 섬유 형태의 미세 플라스틱을 찾아내요, 이 연구진이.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하는 과정에서 잔류하고 있다가 그것들이 떨어져 나 음식물로 떨어져 나온 걸로 현재 연구진이 밝혀냅니다. 아무튼 그렇게 밝혀내고 이제 논문을 발표한 거예요. 자, 유리병에서 더 나옵니다 <laughs> 라고 이제 발표를 한 게 됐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로서 해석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만 보고 이제 많은 분들이 기사를 보고, 야, 이제 유리병 제품은 더 피해야 되는구나, 더 피해야 되겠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이제 사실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 논문을 딱 제가 읽어봤어요. 논문을 봤는데 일단 어떤 허점이 있냐, 허점이라기 허점, 허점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간과하고 있는 게 뭐냐면, 거기서 딱 대놓고 얘기했어요. 뭐냐면 미세 플라스틱이라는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크기별로 봐야 되는 건데 거기선 이십오 마이크로미터 이상만 봤습니다. 이십오 마이크로미터 넘는 크기들만 관찰한 거예요. 사실은 그보다 더 작은 사이즈까지 다 종합적으로 봐야 되는데, 특히 요새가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 그걸 나노 플라스틱이라 부르거든요. 그건 아예 조사조차 안 합니다. 상대적으로 이런 미세나 나노의 개념에선 상대적으로 큰 개념인 이십오 마이크로미터 이상만 관찰 숫자를 세본 거예요. 세봤더니 유리병에서 더 많이 관찰됐다라고 그렇게 결론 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단정지어서 말씀드릴게요. 단정 짓겠습니다. 단정지어서 말씀드리는데, 만약에 그 연구진이 더 작은 사이즈까지 다 검출한 기법을 다 학습하셔서 그걸로 분석하셨다면 그런 플라스틱 제품에서 더 많이 나옵니다. 예, 더 많이 나옵니다. 예, 그냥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제가 또 이렇게 단정짓냐면, 거기서 생수병 있죠. 플라스틱 생수병을 관찰했더니 거기서 관찰한 그 미세 플라스틱 개수가 너무 작았어요. 너무 적었어요. 막 일 리터에 몇 개 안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발표를 해버린 거예요. 그보다 훨씬 많이 나오거든요. 이미 뭐 수많은 연구 결과 이미 그걸 뒷받침하고 있고요. 근데 왜 그렇게 적게 나온 것처럼 보이냐면, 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십오 마이크로미터 이상 큰 사이즈만 보니까 그렇게 적게 찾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더 정밀하게 더 작은 사이즈를 봤다면 훨씬 더 이런 페트병 생수에 더 많이 나왔을 거라는 겁니다. 제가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플라스틱 제품에서 특히 페트병 생수 이런 데서 더 많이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 연구진이 밝힌 거가 우리가 얻는 교훈이 있어요. 교훈이 뭘까요? 유리병 제품은 아예 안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나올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처음에 알게 된 거잖아요. 우리도 우리도 몰랐던 사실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나라도 약간 행정 조치가 필요할 것 같긴 해요. 뭐냐면 우리도 당연히 유리병 재활용한단 말이에요. 당연히 세척하고 다시 쓰는데 이 브러셔, 그 닦는 이 브러셔 있잖아요. 세척하는 이 브러셔, 이런 어떤 규정도 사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어느 정도 지나면 교체해야 된다, 뭐 그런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브러쉬 한 다음에 다시 또 고압으로 충분히 세척해서 절대로 좀 어떤 그 브러셔로 인한 어떤 미세 플라스틱은 남아있지 않게끔 한다는 어떤 그런 규정이 없어요. 우리나라 규정은 그냥 깨끗이 하면 그냥 이물질만 없으면 된다, 약간 뭐 그런 수준이 미세 플라스틱까지 뭔가 어떤 그런 뭐 지침을 정해놓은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가 이런 교훈을 얻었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이런 병세척 규정이 좀 더 보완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론은 유리병 제품에 대해서 뭐 불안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페트병 생수, 이거는 사용을 좀 자제하셔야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치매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주신다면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또 치매를 일으키는 주요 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치매 뭐 정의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건강하던 사람이 서서히 이제 뇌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서 또 이런 어떤 뭐 손상이 생기면서 인지 기능, 뭐 언어라든지 기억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인지 기능 저하 현상이 오는 것들을 이제 치매라고 통칭하고 있죠. 이 치매에 대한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 의학계에서 그동안 많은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수많은 원인들이 계속 지금 밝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유전이다, 아니 뭐 수면 습관이다, 뭐 기타 여러 등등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약간 환경적 요인, 유해한 환경 요소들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것에 대한 연구를 정말 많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유전적이나 이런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저는 화학 전문가로서 어떤 유해한 화학 물질, 제 치매와 관련돼 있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 기반으로 제 치매를 유발하는 원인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식품 중에서 치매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는 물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어떤 특정 식품 딱 콕 집어서 이 식품 먹으면 치매 걸려요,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런 건 잘못된 거고요. 최근에 나온 결과들은 일단 뭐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대기 오염물질이라고 하는 뭐 이산화질소 같은 거, 근데 그게 우리 가정에서도 나올 수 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예전에 가스레인지를 켜는 것만으로도 노출될 수 있다. 그래서 요리하실 때는 항상 환기하고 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린 바도 있고요.
최근에 또 어떤 게 원인이었었냐면 우리가 생활화학 제품 중에서 어떤 방향제, 구강청결제, 소독제를 많이 사용한 사람일수록 치매 걸릴 가능성이 높아지더라. 그런 상황이 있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그럼 식품으로 이제 오늘 돌아볼게요. 식품에서 좀 말씀드리면 사실 어떤 특정 식품을 딱 뭐가 문제 있다라기보다 어떤 성분, 정확히 따지면 금속, 저기 따지면 어떤 특정 중금속들, 이런 것들이 현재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중금속 중에서 이제 문제되고 있는 게 바로 대표적인 게 납입니다. 중금속 납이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는데 실제 뭐 중추신경계 영향을 준다. 실제로 치매 뭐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납 성분에 계속 많이 노출되고 축적되면 실제로 어, 뇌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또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뭐 최근에도 뭐 계속 뭐 나온 결과가 있고요. 이런 납과 치매와의 상관관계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치매를 유발하는 그 알츠하이머병, 알츠하이머병 관련된 거에서 뭐 그거를 더 가속화시키더라, 증세를 악화시킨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중금속 납에 노출되면 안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당연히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중금속 납은 다 관리합니다. 선진국들은 다 관리해요. 식품 속의 중금속 납 농도를 딱 그 어느 기준 넘으면 안 돼 라고 하면서 나름 다 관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관리하고 있지만 우리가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많이 노출되는 거겠죠. 당연히 또 이게 몸에 들어왔을 때 잘 배출이 안 됩니다. 배출이 안 되니까 관리하는 거고요. 그래서 축적되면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최대한 노출을 최소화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정부가 이제 조사를 합니다. 조사를 했는데 일단 오염도 측면에서 보면 농산물, 축산물보다는 여기선 별로 그렇게 높, 농도가 높게 안 나오는데 수산물에서 제일 농도가 높아요. 이 중금속 납이 수산물에서 제일 높게 나오고요. 두 번째가 가공식품에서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오염도고요. 오염도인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염도가 높아도 실제 우리가 많이 먹, 먹지 않으면 기여를 많이 안 하겠죠. 그죠? 근데 오염도가 좀 낮지만, 상대적으로 낮지만 많이 먹으면 우리한테 기여를 많이 하겠죠. 납에 우리가 오염돼, 중금속에 오염되는 거에 더 많이 기여를 하겠죠. 그래서 실제 그걸 노출 기여율이라고 합니다. 노출 기여율을 따져봤더니 정부의 조사한 거예요. 가장 최근 자료를 제가 찾아보니까 노출 기여율이 높은 게 바로 가공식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산물보다 농도는 좀 낮은데 수산물보다 가공식품 우리가 훨씬 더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중금속 납에 오염되는 거에 기여를 가장 많이 하는 게 사실은 수산물보다 오히려 가공식품이더라. 이런 거를 정부 조사 결과가 이렇게 드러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공식품 종류 너무 많잖아요. 가공식품도 종류가 엄청 많은데 거기서 다시 정부가 조사를 합니다. 과연 이 가공식품 중에서 가장 기여를 많이 하는 게 무엇일까? 라고 했더니 가공식품 중에서 일 등, 일 등이 음료류였습니다. 음료류. 안 믿기시겠지만 음료류입니다. 오염도가 아닙니다. 납 오염도가 높다는 게 아니라 노출 기여율 일 위였다라는 겁니다. 노출 기여율 일 위. 가공식품 중에서 노출 기여율 일 위가 음료류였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음료류 자체의 중금속 납 오염도는 너무 낮아요. 너무 낮습니다, 여러분들. 낮지만 아까 제가 말씀 뭐라고 했죠? 많이 먹으면. 우리 음료수를 너무 많이 먹죠. 너무 많이 먹으니까 양은 적지만 농도 너무 낮, 무시할 정도 낮아요. 정말 무시할 정도 낮은데 정말 무시해도 돼요. 근데 계속 먹잖아요. 너무 많이 먹잖아요. 막 먹잖아요. 이런저런 뭐 이유로 막 많이 마시잖아요. 마시 마시니까 중금속 납은 들어오면 안 빠진다고 잘. 그러니까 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출 기여율 일 위를 차지한 겁니다. 이건 제가 여러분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부 조사 보고서에 나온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노출 기여율 제일 높은 게 음료류였고요. 두 번째가 절임류였습니다. 절임류 있죠, 절임류. 절임류가 기여율이 두 번째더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른 가공식품들도 이제 많이 먹을수록 기여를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각각 하나하나는 정말 문제 삼을 게 없을 정도로 중금속 납 농도가 적어요. 사실은 그거 하나하나 문제 삼을 건 없어요. 그러니까 무시해도 돼요. 정말 하나하나 무시해도 되는데 먹는 양이 많으면 그만큼 중금속이 많이 노출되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러니까 결론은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옛날부터 많은 의학계 종사자분들도 항상 하는 얘기, 정말 여러분 지겹게 들으셨을 거예요. 가공식품을 줄이고 신선식품을 많이 드십시오. 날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거에 대한 정말 저는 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게 하나의 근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가공식품을 많이 먹을수록 중금속 납에 더 많이 노출된다. 중금속 납이 노출되면 쌓인다라고 했죠? 쉽게 배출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배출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면 뇌에도 실제로 영향을 준다라는 그런 연구가 있는 만큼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약간 가급적이면 신선식품 비율을 높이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옛날에 그 오키나와 장수촌 분들, 지금 한때 명설 나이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분들 이제 조사한 걸 보면 다 궁금하잖아요. 그분들 너무 오래 사니까 막 백 세 이상도 흔하고 막 백이십 세 근처까지 사는 분들 많은데, 그분들 조사했는데 되게 어떤 비결이 있었을 것 같아요. 우리 그분들 막 장수하고 치매도 안 걸린단 말이에요. 잘. 너무 궁금하잖아요. 너무 오래 살고. 제일 충격받았던 게 뭐냐면 별게 없어서 충격받았습니다. 별게 없어서. 난 그분들 뭔가 대단한 거 먹는 줄 알았어요. 근데 별게 없더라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분들 먹는 거 다 관찰하고 생활습관 다 관찰했더니 일단 기본적으로 먹는 양이 적더라 이거죠. 먹는 양이 적고, 심지어 고기도 드세요. 고기 드시는데 고기도 많이 안 드세요. 근데 참고로. 근데 고기를 먹다도 삶아 드시고 기본적으로 적게 먹고, 그 대부분 가공식품 이런 거 안 드시더라 이거죠. 그냥 해 드세요. 소식 끊임없이 또 움직이시고, 그랬더니 실제 가공식품 같은 거 거의 안 드시고 하니까 치매 걸릴 확률이 확 낮더라. 예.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가 지역, 우리가 막 지겹게 들은 거 있잖아. 소식해라, 신선식품 많이 먹어라. 실제 오키나와 장수촌 분들만 봐도 그건 사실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최근에 정부 자료도 그걸 뒷받침하고 있죠. 당장 중금속 납만 노출을 줄이려고 해도 가공식품 섭취량 자체를 좀 줄이자라는 거죠. 그러면 훨씬 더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이것도 사실은 충격적인 내용인데 가공식품이 기율이 높다라고 하는 거를, 근데 역시 이게 가공식품 만드는 업체가 너무 많아서 사실은 뭐 아시잖아요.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걸 뭐 대놓고 메인 뉴스에 띄우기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아마 뭐 메인 언론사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치매에 걸릴 확률을 낮추기 위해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보시나요?
이제 수은, 수은에 대해서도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수은에 대해서도 정에 따른 수은 중에서 메틸수은, 메틸수은 관련해서도 지금 이제 정부 조사 결과에 따르면 역시 이제 수산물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노출이 된다라고 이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수산물이나 수산물 그 관련된 어업 종사자분들 사실 아무 죄가 없습니다. 그분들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그분이 그 수산물을 뭐로 메틸수은 이런 수은에 오염시킨 게 아니잖아요. 바다가 오염되면서 나온 현상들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바다 오염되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공장배에서 생활하수를 통해서 계속 흘러 들어갑니다. 근데 그런 게 바다로 가면 이게 바닷물이 증발해도 물만 증발해요. 에이치 투오만 증발합니다. 그런 것들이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거기 서식하는 수산물들이 오염돼 가는 건 슬픈 현실이죠. 근데 그 우리 최상위 포식자가 누구죠? 바로 인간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점점 이 상위 포식자로 갈수록 오염도가 심해지고 그걸 또 먹는 건 또 인간이죠. 예, 그러니까 그런데 우리가 노출 기율에, 그러니까 노출 기율 일 위가 메틸수은에 있어서는 이 수산물인 게 슬픈 현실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실제 어, 정부 조사 결과를 봐도 최상위 포식자일수록 어, 메틸수은 농도가 좀 높게 나온다. 실제 메틸수은도 이 중추신경계 치매에 연관이 있다라는 연구 결과들은 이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런 수산물들 그 안에도 좋은 성분이 참 많아요. 많기 때문에 끈착 먹지 말자 이건 아닙니다. 당연히 좋은 성분이 있는데 다만 좀 섭취량을 좀 조절하실 필요는 있다. 그러니까 좀 가끔씩 먹는 별미, 저도 먹어요. 다 먹습니다. 가리는 게 없어요. 그런데 그런 섭취량을 좀 조절하는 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좋고요. 가장 중요한 거, 드실 때 드시더라도 가장 좋은 거는 이런 수산물들을 끓여 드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미역이든 뭐, 뭐 동태탕이든 그냥 팔팔 끓이잖아요. 끓이게 되면 끓이는 과정에서 그 안에 있는 성분들이 막 이것저것 막 빠져나오는 게 있는데, 빠져나올 때 그런 중금속도 좀 빠져나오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감이 됩니다. 실제 저감이 됩니다. 제가 화학 전문가로서 말씀드리는데 실제 저감이 되고요. 그 상태에서 건더기만 드시는 거죠. 그러니까 미역국 드실 때 미역국 드시라고 드시지 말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미역국 드실 때 미역만 좀 건져 드셔라. 실제 국물까지 먹으면 안 좋다는 건 이미 뭐 다 알려진 사실인데, 전 이제 화학 전문가로서 이런 어떤 중금속 저감 효과 측면에서 팔팔 끓인 건 좋은 거고요. 다만 우리나라 특유의 식습관, 국물까지 드시는 건 좋지 않다라고 꼭 기억하시기 바-, 좋고요. 반드시 건더기 위주로 드신 식습관. 동태탕도요, 그냥, 그냥 그 안에는 건더기만 드시는 거예요. 그걸 굳이 막 국물까지 다 드셔야 뭔가 다 먹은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식습관만 들이신다면 그렇게까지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요. 어, 오늘 제가 드린 여러 가지 정보들이 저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공포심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출연하는 게 아니고요. 모든 건 위험성이 있고요. 그러니까 주의사항만 잘 지키게 되면 위험할 것도 없습니다. 위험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사항만 잘 지키시기 바라고요. 참고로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어, 채널 강상욱 교수의 위험한 초대라고 있는데요. 이 채널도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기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